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K드라마 안 보면 후회한다. 한국 시청자들이 극찬한 숨은 명작 드라마란 제목의 일본 기사와 이 기사에 달린 일본 네티즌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눈물의 여왕과 선적고 티어의 흥행 이후 다시 한번 한국 드라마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잘 알려진 작품뿐만 아니라 숨겨진 명작 드라마가 아직도 존재하는 폭넓은 한국 드라마의 세계가 있습니다. 본 기사에서는 일본에서 화제가 되었다고는 할 수 없지만 방영되어 한국 시청자에게 호평을 받은 숨은 명작 드라마 10편을 소개합니다. 이 기사가 주목한 10개의 K드라마는 다음과 같습니다. 스토브리그, 슬기로운 감방생활, 이번 생은 처음이라, 디어 마이 프렌즈, 멜로가 체질, 하늘에서 내리는 1억 개의 별, 괴물, 미치지 않고서야, 18 어게인. 아는 건 별로 없지만 가족입니다. 이 기사는 각 드라마의 줄거리와 포인트를 아주 자세하게 다루며 기사를 마칩니다. 다음은 이 기사에 달린 일본 네티즌 반응입니다. 사랑의 불시착을 보고 현빈의 다른 드라마나 영화를 봤는데 졸작이 많았다. 스토리 완성도 면에서 상당한 차이가 있었다. 하지만 한국 드라마를 고집하지 않는다면 미국이나 해외 다른 나라 드라마도 볼만한 게 많아. 자신이 보고 싶은 드라마를 보면 됩니다. 개인적으로 사랑의 불시착은 별로였습니다. 마음을 움직이는 건 북한 장면 정도였습니다. 안 보면 후회한다 말도 안 됩니다. 각자 취향이 있으니까 멜로물이 좋아서 보는 사람, 등장 배우가 좋아서 보는 사람, 시청률이나 인기가 좋아서 보는 사람, 작품의 질을 따져서 보는 사람, 모두 자신이 보고 싶은 작품을 보면서 즐길 수 있으면 되는 겁니다. 저도 사랑의 불시착은 재미없었어요. 그리고 한류 드라마를 보고 제 취향이 바뀌었네요. 과거에는 그로테스크한 건 못 봤는데 DP와 빈센조는 처음 2화 정도는 별로라고 생각했는데 점점 빠져들었습니다. 빈센조는 두 번이나 1화를 보던 중에 포기했습니다. 도입부의 내용이 머리에 안 들어와서 세 번째 도전할 건데 언제 볼까 생각 중입니다. 한국 드라마는 안 봅니다.
최근 본 드라마 중 여러 번 보고 싶은 드라마는 슬기로운 의사생활입니다. 시즌1이 끝날 무렵에는 끝나면 상실감이 느끼겠구나 했는데 시즌2가 있더군요. 시즌2까지 다 보고 나니까 두 배의 상실감이 느껴졌습니다. 시즌3 꼭 만들어주세요. 슬기로운 감방생활은 정말 재밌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사연과 감방에 들어오게 된 경위를 제대로 그려내서 같은 방 멤버끼리 주고받는 말을 듣는 게 즐거웠습니다. 또 보고 싶습니다. 슬기로운 감방생활은 좋은 작품이었습니다. 추천하고 싶은 작품입니다. 비밀의 숲도 재밌었고 멜로물보다는 서스펜스가 재밌는 것 같습니다. 흥미롭네요. 우리들의 블루스 다 보고 보겠습니다. 슬기로운 감방생활이 일본 제목 형무소의 롤북보다 재밌습니다. 전자였으면 일본에서 더 인기가 많았을 거야. 정말 좋은 작품이었습니다. 스토브리그는 러브라인이 없어서 일본에서 인기 없는 것 같은데 전 정말 재밌게 봤습니다. 이것과 김과장의 남궁민을 번갈아 보면 폭소가 터질 것입니다. 김과장은 안 보면 손해예요. 빈센조를 재밌게 보신 분들이라면 꼭 보세요. 최근에서야 스토브리그를 다 봤습니다. 팀 재건의 최고 공로자가 마지막에 저렇게 되어버리는 게 좀 그렇습니다. 가슴 뜨거워지는 드라마니까 꼭 보라고 추천하고 싶은 작품. 야후 댓글로 자신이 재밌게 본 드라마를 알려주면 고맙겠습니다. 최근 제가 아무 생각 안 하고 재밌게 본 작품은 간 떨어지는 동거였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드라마는 다음과 같습니다. 상류층 사람들만이 살 수 있는 스카이캐슬이라는 고급 주택가를 무대로 수능 정쟁과 서스펜스 휴먼 드라마가 멋지게 어우러진 스카이캐슬. 폐기된 무전기를 손에 넣은 주인공이 과거 실종된 형사와 공조해 살인사건을 해결해 나가면서 왜 형사가 실종됐는지 밝혀내는 시그널. 과거 트라우마 때문에 7명의 인격을 지니게 된 주인공, 여주인공과의 만남으로 인격이 한 명씩 해방되고 마지막엔 본래의 자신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킬미 힐미. 한국 드라마는 마음에 와닿는 대사가 많은데 이 드라마에도 그런 대사가 많습니다. 기사에서 소개하고 있는 이번 생은 처음이라가 재밌어서 남주인공이 나오는 뷰티 인사이드를 봤습니다. 영화가 드라마화된 것 같은데 한국 드라마에서 흔한 스토리라고 하지만 그의 무표정이 딱 맞는 역할이라서 재밌었습니다. 웃고 우는 이야기를 좋아해서 다른 분이 추천하신 킬미 힐미도 아주 좋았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볼만한 건 슬기로운 의사생활입니다. 의료 드라마인데 그 흔한 불화라든가 권력 다툼도 없고 서로 헐뜯는 내용도 별로 없어서 마음 편해지는 드라마입니다. 보시면 이런 의사에게 진찰받고 싶다는 생각이 들 것입니다. 제가 재밌게 본 한국 드라마는 찬란한 유산입니다. 한국 드라마는 시청자 의견에 따라 내용이 달라지잖아. 다수의 시청자가 원하는 스토리가 될 테니까 시청자가 참견하는 게 당연하지. 보고 싶은 드라마는 스스로 정하는 게 가장 좋지만 나는 다른 사람에게 추천받은 건 일단 1회만 보고 재밌으면 다음 편도 봅니다. 18어게인을 다 봤습니다. OST인 헬로우는 차를 운전하면서 듣습니다. 헬로우 소양으로 검색하시면 됩니다. 소양의 노래는 격이 다릅니다. 평점 좋은 드라마는 대개 저와 맞지 않더군요. 기사를 읽었지만 아무것도 보고 싶다는 생각이 안 듭니다. 추천과 상관없이 내가 봤을 때 재미의 유무에 따라 후회하게 될지 어떨지 결정되겠죠. 슬기로운 감방생활 추천합니다. 정말 재밌었어요. 이 잡지는 항상 NETFLIX와 아마존을 추천해요. 돈 냄새가 풀풀 납니다. 이번 생은 처음이라는 재미있었습니다. 설정이 비슷해서 한국판 도망치는 건 수치지만 도움이 된다라고 불리는데 그런 점에서도 일본인들이 빠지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보면 시간 낭비입니다. 안 보면 되잖아. 뭘 댓글까지 달고 그래. 여신강림이 재밌었어. 기사에 나온 드라마는 전부 다 재미없었다. 폭넓은 한국 드라마의 세계가 아니라 어두운 일본 언론의 세계라는 말이 맞습니다. 지금 일본 방송국은 유행하지도 않는 한국 드라마를 대인기다, 유행하고 있다, 훌륭하다 하며 입을 모아 칭찬하고 있습니다. 니혼TV는 한국 방송국인지 착각할 정도입니다. 니혼TV는 한국 드라마 같은 질 높은 작품을 못 만든다. 이 댓글도 바로 삭제되지 않을까? 한국 드라마는 거짓이 많아서 싫어합니다. 특히 사극은 완전히 환타지라서 불쾌함마저 느낍니다. 드라마, 영화나 다 창작물이니까요. 논픽션이라고 하지 않는 한 70에서 80%는 픽션입니다. 드라마나 영화는 오락이고 즐기기 위한 거랍니다.
그렇게 따지면 일본 경시청의 파트너도 없고 실패하지 않는 외과의도 무리한 설정이며 진에서는 시간여행까지 합니다. 모두 시청률이 높았던 드라마입니다. 그리고 사극이 완전히 환타지물이라고 하셨는데 미토 고문이나 망나니 장군도 그런 것 아닙니까? 반일을 부추기는 나라잖아요. 요즘 그런 걸 잊게 하려고 한국 콘텐츠를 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 기사도 그런 거예요. 비판하거나 재미없다고 하면 좌파에 고용된 사람들로부터 싫어요 폭탄을 받게 될 겁니다. 뭐가 그리 불편하십니까? 피해망상인가요? 거짓 스토리, 성형으로 만들어진 얼굴의 배우 전부 다 받아들이기 힘들어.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일본의 내두입과 K드라마 팬들이 팽팽하게 맞서면서 댓글을 다는 것이 재밌습니다. 항상 느끼는 것이지만 한국 드라마가 인기 있는 것을 너무 의식한 나머지 일부 댓글은 그냥 억지스럽기까지 합니다. 요즘은 K드라마가 너무 강세라 일본 언론에선 중국 드라마를 띄우는 모양새도 기사 섹션을 보면 느껴집니다. 그만큼 한류 K드라마가 강해지니 자동 반사적으로 견제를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는 이런 것을 의식하지 말고 양질의 콘텐츠를 계속 생산해내는 것이 가장 좋은 한류 같습니다. 한류 클래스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